일 년 내내 문전성시라는 한 가게.
우리 한 사오십 분 됐나?
사오십 분?
네.
중간에 커피 마셨어요.
저기 가서 커피 마시고 왔어요.
<laughs>
네. 소문 듣고 오늘 처음 왔는데 생선구이 먹으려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을 줄은 몰랐어요.
생선구이 때문에 이 많은 사람이 줄을 서 있다고요? 살짝 들어가 보니 내부도 바글바글, 그야말로 인산인해입니다.
와.
매일 매시간 넘쳐나는 손님들로 바쁘다 바빠 정신이 혼미해진다는 이곳.
<laughs> 오후 세 시인데도.
찾는 손님 수만 해도 하루에 천 명이 넘는다라고라.
와, 차원이 다른데요?
할아버지 때부터 팔십 년 동안 이어오는 화덕 생선구이 전문점.
팔십 년.
팔십 년 역사의 포문을 연 일대 할아버지부터 수산물 명인으로 거듭난 이 대 아버지, 그리고 그 대를 이어 현재의 자리를 지키는 두 아들까지.
와.
삼 대째 대대손손 내려오는 화덕 생선구이가 오늘의 메뉴입니다. 화덕 안에서 지글지글 구워져 생선의 풍미를 극대화한 이곳의 생선구이. 보기만 해도 고봉밥 찾게 되는 비주얼 맞죠? 그렇죠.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응?
음, 물을 끓여요?
아, 염도 체크하는 겁니다.
염, 염도 체크요?
네네.
생선구이 하나로 쓴 팔십 년 역사, 그 신화를 만든 가문의 비법 궁금하시죠? 꽁꽁 숨겨왔던 생선구이 맛의 비밀, 방송 사상 최초 공개라나 뭐라나.
가족의 이름을 걸고 하다 보니까 그 책임감에 열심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삼 대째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변태환, 변태준 승부사, 그들의 특별한 화덕 생선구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쌓인 세월만큼이나 입소문 자자한 이곳. 오픈과 동시에 자리 꽉 채우는 손님들.
이야.
그런 손님들 입맛 돋우기 위해 식전 에피타이저 납신답니다.
<laughs> 야.
이곳의 별미, 구수한 보리밥 한 대접.
와.
이 보리밥으로 손님들 마음은 벌써 무아지경이래요.
기다릴 수 있겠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보리밥 주는지는 몰랐거든요. 근데 생선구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주니까는 색다르고 참기름이 직접 짜서 맛있다고 소문이 나갖고 제가 <laughs> 가끔 먹으러 와요.
네.
직접 짠 참기름을 사용해 배가 된 향긋함.
음.
입맛 살리는 데에는 이만한 게 없대요.
벌써 좋아요.
압도적인 주문량.
우와.
보리밥 시간이 끝났음을 알리며 화려하게 등장하는 오늘의 메인 메뉴, 화덕 생선구이인데요.
화덕.
막 저절로 돌아가네요.
시선 집중! 물개박수 절로 치게 만드는 푸짐함. 한 상에 올라오는 생선 종류만 무려 다섯 가지.
음.
갈치에서 시작해 이면수어, 겨울 제철 맞아 기름기 제대로 오른 고등어, 입맛 사로잡는 남도의 생선 서대, 마지막으로 고소함 정점 가자미까지.
이야.
아니 이거 완전히 생선 종합 선물 세트 아니에요.
집에선 절대 못 먹고요. 신랑이 되게 싫어요. 집에 생선 굽는 거. 그래서 양껏 먹어야 돼요.
이때까지 먹어본 거 중에서는 제일 촉촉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간도 딱 적당하고.
저 원래 밥 잘 안 먹는데 다 먹었어요.
전국 팔도 생선 좀 먹어봤다 하는 고수들은 다 모인다는 이곳. 그들은 먹는 방법도 좀 다른데요.
오, 고수예요.
자고로 고기란 뼈와 가시에 붙은 게 가장 맛있는 법.
우와.
아유, 아신다. 너무 잘하셔.
손님들도 남다른데요.
또 생선 마니아들만 안다는 천하진미, 바로 꼬리 부분이죠.
아, 바삭하죠.
야무지게 씹고 뜯고 즐겨줍니다. 허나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제대로 하시네요.
이곳의 자랑이 음? 한 가지 더 있으니 대부분 국내산 생선을 사용한다는 말씀.
와, 이게 고, 고등어예요?
고등어가 국내산 아니면 이 사이즈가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 먹어보니까 국내산이 훨씬 맛있네요. 그래요? 네. 살이 여- 연하고.
겨울 제철 맞아 고소함이 가득, 살이 통통하게 오른 고등어가 눈에 띄는데요. 저 저 저 저 압도적인 크기. 이 고등어 공수를 위해 엄청난 공을 들인다는 승부사. 그중에서 대물로 분류된다는 오십 센티미터의 국내산 고등어도 위풍당당 제 역할을 한답니다. 국내산은 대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시죠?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수입산 고등어와 함께 구워 비교한 결과 일단 겉으로 보기엔 잘 모르겠죠? 더 자세히 파악해 봅니다. 먼저 수입산 고등어를 살펴봅니다. 맛은 있어 보입니다만 평범합니다. 이에 반해 고등어를 가를 때부터 넘치는 육즙과 기름기를 자랑하는 국내산 고등어. 심지어 생선 밑이 아이구야 흥건합니다.
훨씬 속이 촉촉한가 봐요.
국내산도 국내산이지만 고소한 생선구이 맛의 핵심은 따로 있으니 바로 오백 도가 넘는 엄청난 온도.
오백 도의 온도를 유지하는 이유는 뭐예요?
오백 도의 온도도 중요한데요. 생선의 수분 관리도 중요합니다. 수분을 최대한 빼줘야 겉바속촉이 되거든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생선의 크기가 큰 만큼 수분 조절이 선택이 아닌 필수. 생선 속에 있는 육즙은 지키면서도 겉은 바삭하게 굽기 위해 청주를 활용해 적절히 수분을 공급해가며 구워야 한다고요.
뿌리는 게
팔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생선구이의 비밀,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겉바속촉! 오백 도 화력으로 구워내 더욱 고소하고 야들야들한 화덕 생선구이. 한번 맛보면 단골되기 십상이라는데, 그런 생선구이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이곳의 또 한 가지 포인트, 바로 무제한
와.
와, 쌈.
리필 가능한 반찬. 제철 재료로 만들어 신선함은 물론 풍부한 가지수까지.
야채인가요? 이야.
그 옛날에도 할아버지가 생선을 하시고 할머니가 반찬을 하셨는데 그 방식 그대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갈 이유가 많아요.
몇 가지가 있어요?
스무 가지 정도 되는데요.
와.
계절마다 제철 나물이나 제철 음식으로 새로운 반찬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와, 뷔페 수준이에요.
심지어 제철로.
이 풍성한 상차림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다니 그야말로 놀랄 노자 가성비 인정.
이 정도면 진짜 저렴하네요.
그런데 캐도 캐도 계속 나오는 비법, 이 생선구이 맛의 비밀이 또 한 가지 있답니다. 그래서 그 비밀이 뭐예요? 바로 소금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
네?
아.
아니, 생선구이에 소금이 빠진다뇨? 주방 안을 들여다보니 생선에 소금 대신 분무기로 뭔가를 뿌리고 있는 승부사들.
뭐지, 저게?
차갑기도 하고.
뭐예요, 이게?
염진물입니다.
염진물이요?
아,
한 팔십 년 정도 됐어요.
팔십 년이요?
조부 때부터 고수해왔다는 이곳의 가문의 비법, 이른바 염지물. 그야말로 팔십 년 세월이 담긴 이 집의 진짜 보물이랍니다.
와.
저희는 소금보다는 이 방법으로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방법으로.
그 비밀 맛의 승부사에서 최초로 공개합니다.
야, 뭘까요?
확인하러 들어간 주방, 아니 웬 술?
야, 콸콸 넣어요.
정종이에요?
다 넣었어요?
네, 정종입니다.
정종을 올리고 끓이기 시작하는데 저 잠깐 저 불, 불, 불 났는데요?
왜 불을 붙여요?
순간
아니,
알코올이라서.
당황한 제작진을 아랑곳 않고 요리에만 집중하는 승부사들. 다 꺼졌나 싶어 종이를 대보면 바로 불이 붙어버리는 아찔한 상황.
아유, 무서워요.
이게 불 붙은 거예요?
네, 불 붙었습니다. 워낙 고온이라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저지 이해는 잘 되지 않지만요. 사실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요. 술을 오랜 시간 팔팔 끓여 풍미를 끌어내기 위함이라는데요. 풍미를 담당할 술을 준비해둔 채로 다음 과정에 돌입합니다. 먼저 바다 향을 내는 갖가지 해조류를 볶아주는데요. 이어서 채소를 함께 넣고 다시 볶습니다. 그렇게 물 없이 태우듯 볶은 재료에 정종을 부어 팔팔 끓여주는데 이 모든 과정이 바로 감칠맛 가득한 해수를 만드는 과정이라고요.
아직도 불이 나요.
음.
이때 갑자기 수상한 행동을 하는 승부사.
오.
아니, 뭐 하시는
달걀.
이건 뭐예요?
겁니까?
아, 염도 체크하는 겁니다. 아, 저희 할아버지가 알려주셨던 방법 중에 염도를 맞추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 기계 대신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바닷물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염도를 갖고 있어야지 저렇게 뜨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
이해를 돕기 위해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일반 물에선 이렇게 가라앉는 달걀. 이후 바닷물 농도로 염도를 맞춰주고 다시 달걀을 넣어보니 둥둥 떠오릅니다.
오.
과학 시간에 이런 거 했던 기억도 나고.
이 방법은 염도계가 없던 시절 뱃사람들이 염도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던 방법이라는데요.
진짜 전통 방식이네요.
조부께 전수받은 이 옛 방식을 고수하는 건 보다 자연스러운 해수를 구현해내기 위함이라고요.
사실 이게 계란을 넣는 이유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염도, 하나는 불순물 제거.
염분기에는 불순물이 함께 있답니다. 그런데 달걀을 넣으면 소금은 가라앉고 불순물은 달걀의 단백질 때문에 위로 올라와 자연스럽게 분리가 가능해진다고요.
오.
신기하다.
이렇게 옛 방식 그대로 염도와 불순물 체크까지 마친 후에야 이렇게 깔끔하고 적절한 맛의 해수 염진물이 탄생한다는데요. 전통과 노력으로 빚어낸 감칠맛 염진물, 화덕 생선구이 맛의 결정적 승부수로 인정합니다.
어릴 적에 할아버지가 배 타고 잡아오시면 할머니께서 연탄불에 바로 구워주셨거든요. 아, 그때 그 맛을 잊을 수가 없고요.
생선 하나면 반찬이 필요 없었습니다.
강산이 바뀌어도 여러 번은 바뀐 세월 팔십 년. 그 세월의 무게를 알기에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가업을 잇는다는 책임감으로 일에 임한다는 승부사들. 이런 우직함이 있었기에 지금의 명품 화덕 생선구이 한상이 탄생할 수 있었던 건 아닐까요?
저희가 삼 대를 이어왔으니까 앞으로 육, 사 대, 오 대까지 갈 수 있도록 더 튼튼히 자리를 책임지고 책임감으로 자리를 지켜가겠습니다.
흐르는 시간 속에서 변화는 있어도 변함은 없도록 최선을 다해 전통을 이어가고 싶다는 변태환, 변태준 승부사. 팔십 년을 넘어 백 년, 삼 대를 넘어 사 대, 오 대로 이어갈 날들을 기대하겠습니다.